요한복음 15장 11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는 사람 위에 바로 올라가면 안 되죠. 뛰는 사람이 있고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나는 사람이 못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인가? 기도하는 사람 못 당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못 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인가? 즐겁게 하나님을 섬기고 사는 사람. 할렐루야. 기쁘게 사는 사람. 진짜 이 기쁨이 영혼 속에서부터 샘솟듯 흘러나오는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당할 수가 없어요. 회사에서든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그 누구도 기쁨으로 사는 사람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누가 잘 되느냐? 어떤 사람의 인생이 잘 되느냐? 얼굴에 웃음이 많고 기쁨이 많고 마음에 즐거움이 많은 사람. 스트레스가 가득하고 삶에 짓눌리면 짓눌릴수록 인생은 풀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뭐라 말씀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제대로 만나면 인생이 쉼을 얻게 됩니다. 의와 희락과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입고 마시는 나라가 아니라 의와 희락과 평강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의와 희락과 평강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줘요. 그 의와 희락과 사랑을 우리가 잃어버리거나 뺏기면 우리는 세상에 짓눌린 채 살아가게 됩니다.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치이고 이 문제 저 문제에 치이게 되고 인생에 치이고 마귀에게 치이고 세상에 치여서 고통스러움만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의와 희락과 평강이 충만한 사람들은 세상이 당해낼 수 없습니다. 그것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의 삶이었어요. 할렐루야. 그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본받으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한 삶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올해 표어가 뭡니까?
희락으로 충만한 교회가 됩시다. 할렐루야. 작년엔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가 됩시다 그랬는데 고마 그 사랑이 충만하지 못했습니다. 올해는 희락으로 충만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초부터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기도하고 이대로 살면 여러분의 삶이 기름지고 복될 줄 믿습니다. 왜냐? 이 말씀은 약속의 말씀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없으면 내가 이룰 게 하나도 없고 하나님이 내게 이룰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구약, 옛언약, 신약, 새언약, 이 말씀을 많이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많이 누리게 되고 응답을 많이 받게 되고 그 하나님의 기름진 은혜를 누리고 살게 됩니다. 할렐루야. 왜 하나님은 내게 응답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만드십니까가 아니에요. 내게 말씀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버린 사울은 버림을 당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를 가까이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언약의 말씀을 하나님 앞에 많이 아뢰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도 언약의 말씀이에요. 새해가 시작되면 새 마음, 새 소망, 새 기쁨으로 충만하지요. 우리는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안에서 새로운 계획을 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계획을 짜도 누구의 뜻만 이루어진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뜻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하나님의 손 안에 살아가고 있다라고 욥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모든 인생은 하나님이 계획한 대로 사는데 우리는 그것을 압니까? 모릅니까? 몰라요. 모르니까 뭘 해야 돼요? 기도라는 걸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 예수 안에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 밖에는 기쁨이 없어요. 사람들이 개그 프로그램을 보고 TV를 보고 웃어도 그건 잠깐이에요. 그거 지나면 웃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 안에 있으면 참 기쁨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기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와야 돼요. 할렐루야. 이 속에 예수님의 기쁨이 샘솟 쏟아나야 됩니다. 밖으로 웃는 건 기쁨이죠. 그러나 내면 속에 기쁨이 가득한 건 희락이라 그래요. 즐거움. 이거는 세상이 줄 수 없어요. 그 누구도 줄 수 없습니다. 이 희락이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이 희락이 내 삶을 기름지게 합니다. 여러분 속에는 희락이란 것이 얼마나 가득 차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만 생각하면 기쁩니까? 교회만 생각하면 기쁘고 은혜만 생각하면 즐겁습니까? 찬양만 하면 기쁘고 얼굴이 펴지고 기도하는 시간, 예배 드리는 시간, 이것만 생각하면 여기서 기쁨이 저절로 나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이런 기쁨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내 속에 기쁨이 없다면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기뻐하고 찬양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천국을 기뻐하고 아버지의 영광을 기뻐하고 할렐루야, 성도들을 기뻐하고 그냥 즐거운 거예요. 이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될 수 없습니다. 은혜를 받으면 모든 게 다 새로워져요. 모든 게 아름다워집니다. 모든 게 다르게 보여요. 그것이 은혜 받은 사람들의 눈이고 은혜 받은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이 은혜가 오늘도 내일도 지속되어야 돼요. 그것을 충만이라 그럽니다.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세월을 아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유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는 건 계속 충만 가운데 나아가야 되는데 이 충만을 게을리하면 내게서 이 은혜가 소멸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내 속에서 소멸돼요. 성령 그분은 소멸되시는 분이 아니지만 성령의 권세와 은혜와 능력이 내게서 사라져가면 이 기쁨이 사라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날마다 받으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힘의 원동력은 하나님의 힘이에요. 성령의 힘이에요. 할렐루야. 성령 충만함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 기름칠하고 우리로 하여금 살게 만듭니다. 우리로 하여금 기쁘게 만들어요. 우리로 하여금 어딜 가든지 지배하게 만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되니까 하나님이 지배하게 만듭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환경에 따라 기뻐할 수 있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뭐가 좀 좋아지면 웃고, 내가 잘 되면 웃고, 돈이 좀 많이 벌리면 웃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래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쁨과 평강은 세상이 채워줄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어야 됩니다. 돈 때문에 웃고 돈 때문에 울고, 내가 잘 되면 웃고 잘못되면 울고, 여기에 흔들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1절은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기쁨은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속에 충만하면 저절로 기뻐진답니다. 할렐루야. 내가 이 기쁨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면 저절로 기뻐지고, 이 희락이 충만할 때 내 인생이 더욱더 기름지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와서 주님 이것 좀 잘 되게 해주시고 내 사업 잘 되게 해주시고 이것 좀 해주시고 저것 좀 해주시고 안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내 이 속에 하나님의 기쁨과 평강이 충만하면 그것들을 다 덮고 남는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이 기름 부으심이 나를 인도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내 인생을 이끌어 간다라는 겁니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깊고 더 크고 더 아름답고 더 멋진 인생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기쁨을 조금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았어요. 얼마만큼 주시겠다고요? 충만히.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에요. 창세기 1장부터 계시록 끝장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복 주시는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복은 내가 예수의 사람이어야 돼요. 뼛속까지 예수의 사람이어야 됩니다. 예수의 사람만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삽니다. 여러분, 복을 돈을 많이 벌고 부자가 되는 걸로 착각하면 안 돼요. 돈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하나에 불과해요. 수없이 많은 기름진 하나님의 복이 있고 하늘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데 그 많은 복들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내 속에 예수로 가득한 사람. 예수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예수만 생각하면 웃음이 나고 이 속에서부터 즐겁고 교회 오는 게 발걸음이 가볍고 기도 시간 예배 시간이 사모되고 기다려지는 사람. 지금 그런 분들이 이 여기에도 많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교회 오는 게 너무너무 발걸음이 가볍고 교회 오는 시간이 너무 기다려지고 예배 시간이 기다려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지금 기름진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결코 잃어버리거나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항상 삼킬 자를 찾고 있어요. 받은 은혜 다 뺏어가려고 그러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게 뺏어가려고 그럽니다. 삼키워지면 그렇게 돼요. 마귀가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사람 저 사람 사용해서 여러분에게 다가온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항상 기도하고 사람들을 잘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기쁨을 조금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충만히 주시겠다. 생수의 강이 우리 뱃속에서 차고 흘러 넘치도록 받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진짜 그렇게 되면요, 바뀌어져요. 진짜 멋있는 인생으로 바뀌어지고 여러분의 가정도 바뀌어지고 여러분의 가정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다 지배해가며 능력 있게 살아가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 그 어떠한 문제들 속에서도 결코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것을 희락이라 그래요. 그냥 즐거운 것. 마음이 즐거운 사람은 어디서 표가 날까요? 얼굴과 몸에서 표가 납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얼굴과 몸에서부터 표가 나고 말하는 거에서부터 표가 납니다. 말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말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나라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살아가는 모든 인생이 다 하나님 나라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기쁨과 평강이 충만한 사람, 하나님의 의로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신년을 시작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예수님 안에 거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이 기쁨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할렐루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요? 떨어져 있어야 돼요? 붙어 있을 때 뭐가 저절로 열매를 맺습니까? 답을 미리 가르쳐 드리네. 붙어 있으면 저절로 열매가 맺힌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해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성령의 열매, 신앙의 열매, 의의 열매, 빛의 열매, 이런 신앙의 열매들은 내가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예수 안에서 살면 예수님이 저절로 맺어지게 해주신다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누리게 됩니다. 2026년을 충만한 기쁨으로 살고 싶다면 주님 안에 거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살 때 이 희락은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고 이 기쁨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다 바꿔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래서 2026년도에는 연초부터 연말까지 여러분 가정에 웃는 일이 많아지는 축복이 넘쳐나는 가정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다 같이 찬양 드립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큰 박수 치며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